미리미리 공부 안 하면 나중에 공부하기 힘드니까 시간 될 때 조금씩 합시다. 오늘은 구리입니다. 구리. 동이라고도 부르고요. Copper. 이것도 구리죠. 제일 대표적인 구리합금 황동 있죠. 우리 역사에 청동기가 있었고 황동기는 없죠. <laughs> 지금 공업용으로도 황동 많이 사용하고 있죠. 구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동광, 휘동광, 적동광. 이 광은 광석이란 뜻이에요. 구리가 10%에서 15% 이상 함유된 것이 드물답니다. 그러니까 보통 2에서 4% 구리 광석을 선광에서 고른다는 뜻이에요. 20% 이상으로 함유량을 높인 다음 무슨 얘기냐? 2% 정도 들어있는 광석들을 이렇게 모아. 그래서 그것들을 골라내. 그래가지고 20%, 한 5분의 1 정도 되면 그 다음에 제련을 합니다. 그러면 불순물이 몇 퍼센트 있다는 거예요? 80%가 불순물이라는 얘기죠. 이 상태에서 제련을 합니다. 용융제련, 녹여서 제련을 하는 거예요. 황화물 상태에 농축된 매트로 바뀐다. 매트는 여기 써있네요. MATTE, 기초적인 생성물, 뭔가 이렇게 덮어있는 그런 생성물, 요걸 매트라고 합니다. 이거 구글 번역기 한번 돌려볼게요. 자, 구글 번역기에다가 매트를 돌려보면요. 매트, 여기 매트를 돌려보면 그냥 우리말로 번역할 것이 마땅치 않아서 그냥 매트라고 써있고, 여기에 보면 설명들이 있어요. 칼라나 색깔이나 그 표면이 긁어다가 이렇게 번역을 하면 둔하고 평평하고 빛나지 않고 이런 것들을 매트라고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런 재료를 매트라고 부르는 거예요. 황화구리, 황화철 이런 게 이제 그 예이며 이 매트의 예고, 구리의 함유량이 30에서 50% 많이 높아졌죠. 이런 매트로 변한대요. 이 용융된 매트를 다시 전로 작업, 전로는 여기에 적절한 기사가 있어서 찾았어요. 전로 치면 이게 컨버터거든요. 전로 하면 아 전기로인가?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거든요. 의외로 전로와 전기를 혼동하는 경우가 많다. 전기로는 전기를 이용해서 가열하는 로, 가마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전기로가 있는가 하면 전로는 고로에서 높은, 높은 가마, 이걸 고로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생산된 쇳물을 용광으로 정련하는 제강로를 지칭하며 선철을 강으로 전환하는 로라는 의미이다. 그러니까 전환시키는 로이다. 뒤집어질 전자를 써서 이걸 전로라고 합니다. 이렇게 전환시키는 작업을 하는 전로 작업을 통해서 공기 산화로 철과 황을 제거해서 조동을 얻는다. Blister copper, 일단 만들어진 구리. 혹시나 제가 틀리게 설명했을까봐 또 blister도 찾아봤어요. Blister 찾았더니 수포, 물집 이런 겁니다. 일단 생긴 못생긴 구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조동은 불순물이나 금은 등의 유가금속이 함유됨으로 전해 정련하여 깨끗하게 걸러내가지고 순수한 전기동을 얻는다. 전기로 만든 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기동은 다시 반사로 해서 재정련하여 정련동으로 만든다. Tough pitch copper.
이것도 긁어다가 한번 번역해 볼게요. 거친 피치 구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리의 물리적인 성질은 전기전도율과 열전도율이 은 다음으로 높으며 비자성체이다. 자석에 붙지 않아요. 은이 제일 높은데 그 다음으로 높대요. 근데 구리가 은보다 싸죠. 그래서 실제로 전선에는 구리를 사용합니다. 철, 인, 규소, 비소 등은 전기전도율을 떨어뜨립니다. 이게 불순물이거든요. 은, 아연, 카드뮴은 비교적 적게 전기전도율을 떨어뜨린다. 불순물이 어떤 종류의 불순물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전도율이 달라진다. 그 얘기입니다. 산소는 불순물과 반응해서 불용성 산화물을 생성해서 전기전도도를 떨어뜨린다. 지금 전기전도도에 관심이 많다는 게 특징적이네요. 구리의 고유색은 담적색이지만 이게 담적색을 오히려 모르겠죠. 구리색 하면 똥색 이러면 여러분들이 더 잘 알잖아요. 공기 중에서 산화되면 암적색으로 변한다. 색깔 한번 볼게요. 담담한 적색이란 뜻이에요. 요런 색깔 담적색이고요. 암적색, 깜깜한 적색이란 뜻이에요. 요런 색깔, 요게 이제 암적색입니다. 따라서 보통은 담적색이지만 공기 중에 산화되면 암적색으로 변한다. 구리의 결정격자는 면심 입방격자이며, 면심 입방격자 특징 아시죠? 잘 늘어나죠. 변태점은 따로 없습니다. 기계적 성질은 구리는 가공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기계재료로도 되게 많이 쓰입니다. 특히 냉간 가공에 의해서 적정한 강도를 얻을 수 있어서 그래서 옛날부터 많이 쓰인 거죠. 상온에서 가공할 때 인장 강도는 가공도에 따라 증가하며 70에서 80% 정도에서 최대값을 보인다. 인장 강도가 70에서 80% 쭉 늘어나면 최대값이 된다는 거예요. 상온 가공한 가공재의 경우 250도에서 350도 정도에서 가공 전 상태이지만 700도 이상에서는 결정 입자가 크고 거칠게 성장해서 연신율이 감소한답니다. 일반적으로 뜨뜻하면 연신율이 늘어나는데 구리는 700도에서 연신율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우리 철은 되게 되게 많이 다뤘잖아요. 그리고 이제 철은 무슨 0.7% 뭐 공석점, 4.3% 공정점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다 공부를 했잖아요. 철은 그만큼 많이 다루고 실제로 이제 우리 학생 입장에서 시험을 생각 안 할 수 없는데 시험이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구체적으로 다루거든요. 근데 구리는 시험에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지는 않아요. 아, 구리가 어느 정도 일반적인 성질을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 정도만 머릿속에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잘 보시면 냉강 가공된 구리, 그러니까 상온에서 가공을 한 구리의 풀림 온도에 따른 인장 강도의 변화. 풀림을 몇 도에서 했느냐에 따라 인장 강도가 변한대요. 자, 봅시다. 100도에서 했을 때, 200도에서 했을 때, 400도에서 했을 때 다 100메가파스칼 이하로 수렴을 하죠. 풀림을 하면 인장 강도가 줄어든다는 거죠. 그런데 냉강 가공을 95% 냉강 가공을 했을 때는 조금만 온도를 높여도 인장 강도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50% 변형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온도를 높여도 되고, 별로 변형을 안 했을 때는 온도를 많이 높여야 인장 강도가 줄어들고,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바로 넘어갈게요. 화학적 성질. 구리는 이산화탄소가 함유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1%쯤 되죠. 이산화탄소가 함유된 공기 중에서 염기성 탄산구리로 변해서 녹청색을 띠게 됩니다. 녹청색도 볼게요. 구글에서 봤어요. 요게 이제 녹청색이에요. 구리는 맑은 물에는 거의 부식되지 않지만, 그러니까 순수한 물에는 부식이 별로 일어나지 않지만 소금물에서는 빠르게 부식됩니다. 염기성 산화물이 생기고 묽은 황산이나 염산에서는 서서히 용해됩니다. 구리는 묽은 황산이나 염산에 넣으면 서서히 이게 풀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구리 속 산소는 산화구리, 요 산화구리, 요 화학식 좀 기억해 두시고, 요 형태로 존재해서 환원성 수소가스 내에서 가열하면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요. 산화구리하고 수소를 반응하면 이게 물로 빠져나가고 순수한 구리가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산화구리를 가져다가 수소하고 반응시켜서 구리를 찾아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650도에서 850도 정도에서 생긴 수소 매짐. 우리가 이 산화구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소를 반응시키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제 구리 조직 안에 수소가 들어가 있겠죠. 이 수소 때문에 생기는 취성, 매짐성, 요게 이제 수소 매짐인데요. 요게 950도 이상으로 오히려 가열하면 수소 매짐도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게 화학적 성질 중에 대표적인 거. 자, 한번 봅시다. 물리적 성질은 비자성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전기 전도율을 갖고 있는데 전도율이 이런 불순물에 의해서 낮아지고 이런 불순물은 크게 영향받지 않고, 산소도 전기 전도율에 영향을 주고, 색깔은 담적색이지만 암적색으로 산화되면 그렇게 변하고, 원래 면심 입방 격자형이어서 잘 드러나고, 기계적으로는 가공성이 뛰어난데 가공을 하다 보면 인장 강도가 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상온에서 가공한 경우 700도 이상이 되면 입자도 거칠어지게 되고요. 그게 이제 기계적 성질이고, 가공성이 뛰어난데 가공을 하게 되면 인장 강도가 떨어진다. 화학적 성질은 이산화탄소랑 만나면 염기성 탄산구리가 되고, 구리 속 산소는 산화구리가 되는데 수소를 만나면 물과 순수한 구리로 바뀌는데 이때 넣은 수소 때문에 수소 매짐이 생기고, 하지만 이 수소 매짐은 950도 이상이 되면 사라지고, 요게 이제 우리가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구리의 종류 봅시다. 전기동. 전기동은 전기분해를 통해 얻는 구리 얘기합니다. 순도가 높습니다. 매짐성이 있어요. 가공하기가 어렵습니다.
전기동을 만들면 전기로 순수한 구리를 얻으면 매짐성이 생겨서 가공하기 어렵고요. 정련동. 정련동은 열을 가해가지고 용융제련해서 구리 중에 산소를 조금 남기고 정련한 구리. 순도도 이것도 99.9% 이상이고요. 공업용 구리로서는 가격이 저렴하고 선, 봉, 판, 스트립 등의 제조에 사용되고요. 스트립이 뭐냐 설명되어 있죠. 연마 띠강을 말하지만 열간 가공된 띠강을 말할 때도 있다. 이렇게 생긴 거, 요걸 스트립이라고 해요. 연마된 띠강, 띠구리죠. 여기에서는 이런 걸 제조할 때 뭘 사용한다고? 정련동을 사용한다. 전연성, 수축 가공성, 내식성은 우수하지만 수소를 함유해서 수소 매짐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용접 또는 납땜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 탈산동. 무산화동 중 산소는 인, 규소, 망가니즘, 리튬 등으로 탈산되고요. 인으로 탈산된 것은 탈산동이라고 합니다. 용융 과정에서 흡수한 산소를 인으로 탈산시켜서 산소는 0.001% 굉장히 적은 양으로 남고요. 인을 넣는데 인도 뭐 일정량 이하로 조절해가지고 순도를 굉장히 높인 것을, 이것을 탈산동이라고 합니다. 무산화동에 비해서는 전기전도율은 낮지만 수소 매짐성이 없어서 용접용 재료. 자, 여기 납땜용으로 아까 정련동을 사용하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탈산동은 용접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여기 무산화동, 여기서 설명이 나오죠. 무산화동은 oxygen free, 산소가 없다는 얘기예요. 전기동을 불활성 분위기, 일산화탄소, 이렇게 이제 산소를 빼내기 좋은 환경과 만나게끔 해서 산소를 굉장히 적은 양으로 줄인 것을 무산소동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는 뭐 수소 매집성이 없어요. 왜냐면은 수소를 넣어가지고 산소를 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소 매집성은 없어요. 그리고 전기 전도율과 열 전도율은 동 중에서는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도는 전기를 전도하는데 사용하겠죠. 전동용, 그리고 발전용, 배전반, TV, 라디오, 반도체 같은 전기전자 제품에 사용하고요. 그다음에 열 전도도도 높기 때문에 열교환기, 화학공업용, 선박용 부품 이런 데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뭐 미술품, 장식품, 화폐 이런 데도 사용한다고 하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